하나님 흙으로 사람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우리 사람 속에 생각이 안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숨, 영혼을 우리에게 사람 속에 넣었거든. 그래서 눈에 보이는 몸은 흙으로 가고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숨을 쉬는 것처럼 우리 영혼, 죽으면 그 영혼은 천국과 지옥이 있거든. 이왕이면 예수 믿고 천국 가시라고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이 세상에도 죄를 지으면 감옥 가듯이 하나님 앞에 죄 문제 해결되지 않으면 영혼의 감옥 지옥 가거든.
<laughs> 그래서 착하게 살으려고 그래요.
아니, 내 스스로가 죄인이거든?
<laughs>
내가 깜, 까만 연탄이 물로 닦는다고 하얗게 되는 게 아니잖아.
진돗개네. 진돗개.
예? 그쵸? 까만 연탄은 스스로 닦는다고 하얘질 수가 없거든. 예? 불로 태워져야 하얀 것처럼, 예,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 피 흘려서 죄 용서하셨어요. 그 예수님을 그 죄사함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계신 천국 가시는 거예요. 그래요. 한번 꼭 예수님 천국 가시라고.
예.
그래요. 진짜 산 날보다 살 날이 적잖아요. 그죠? 예, 진짜.